안녕하십니까, 정인태입니다. 경찰, 가짜경찰, 정인태 잡으려다 역사의 단두대, 네, 이 주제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네, 뭐 최근에 이제 저에 대해서 이 모함이 굉장히 많이 일어나고 있고, 뭐 삼천억을 정인태가 요구했다, 뭐 이런 헛소문을 퍼뜨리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그리고 경찰인지 가짜 경찰인지 아니면 공모자인지 알 수는 없겠습니다. 하지만 어, 뭐 세 군데에서 전화가 왔어요. 네, 그래가지고 뭐 저에 대해서 뭐 각종 출두를 요구하고 저의 중요 정보를 요구하고 이런 일들이 벌어지고 있는데, 네, 뭐 아무런 두려움이 없습니다. 네, 아무런 두려움이 없고 모든 진실은 다 밝혀질 거다. 네, 저는 그렇게 분명하게 말씀을 드립니다. 그래서 이 최근에 제가 이 방송에서도 말씀드렸던 것처럼 이 어떤 자가 여기가 교주한테 삼천억 요구한 팀인가요? 라고 물어보니까 이 종교 피해에 대한 티비가 네, 신지식인 쪽 사람들이 삼천억을 요구했다고 하더군요. 정땡땡 이렇게 얘기를 했습니다. 그래서 이 부분에 대해서 저도 경찰, 검찰에 수사를 촉구를 했고요. 네, 정식으로 진정서를 넣었습니다. 네, 그리고 여기 이제 정인태, 정인태 신지식인, 정인태 생활정치, 정인태 자유와 정의, 네, 이렇게 폐기했다라고 말씀을 드렸죠. 무고죄 징역은 십 년 이하다. 명예훼손 징역은 오 년 이하다. 네, 분명하게 제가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리고, 어, 또 이, 이 채널에 여기도 또 정인태, 정인태 신지식인 이렇게 써놓고 여기에 또 한자가 정인태를 비롯, 에, 교주시설에 삼천억 요구한, 에, 종교범죄대책협의회 관계자들 모두 고발했다는 소문이 있어요. 이렇게 얘기를 했습니다. 뭐 정인태를 구속해라 뭐 이렇게 했는데, 네, 이거, 에, 정말 안타까운 일이 아닐 수가 없습니다. 네, 뭐 제가 음, 뭐, 이 경찰인지 가짜 경찰인지 공모자인지 저는 모르겠습니다. 네, 그래서 한 세 곳에서 전화가 와가지고, 어, 뭐 출두할 거냐 안 할 거냐, 뭐, 어, 강압식으로, 네, 아주 강압식으로 저를 압박을 하는 그런 행동을 하는데, 네, 뭐 당연히 제가 출두를 하지 왜 안 하겠습니까? 네, 출두를 하고 말고가 있겠습니까? 그리고 오늘도 우리가 이런 모든 일련의 사건들에 대해서 대한민국 거대 방송국들이 다 출동할 수 있습니다. 네, 그렇기 때문에 저도 언론 방송에 오늘 거대 방송국과 세 시간 동안 인터뷰를 했고, 이 사건에 대해서도 나는 교육대학교 출신이고 교육공무원 출신이고 국립대학교 특임교수 출신이고 학생들에게 참되거나 바르거나 가르쳤던 자고, 내가 이런 의혹을 받는다는 것에 대해서 나는 한치의 두려움도 없다. 모든 것을 깨끗하게 밝혀달라라고 분명하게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래서 경찰인지 가짜 경찰인지 그리고 공모자인지 모르겠으나 전혀 내가 두려워하지 않는다라는 것을 분명하게 말씀을 드립니다. 네, 그래서 어, 뭐 제가 뭐 요즘에 이렇게 많은 분들이 이렇게 전화를 하면 이 전화를 잘 못 받아요. 네, 이 신경이 좀 예, 과민해져서 이 귀에 이명이 온 겁니다. 이명. 네, 그래서 뭐 저도 이명이라는 건 처음 겪어보는 건데, 네, 귀에 아주 이명이 심하게 와가지고, 아, 좀, 어, 고통스러우나 견뎌낼 수 있다, 이겨낼 수 있다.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하고, 에, 그동안 많은 뭐 신체적 고통도 많이 있었어요. 네, 그런 거 다 이겨내면서 여기까지 왔습니다. 그래서 제 마음의 중심은 전혀 두려움이 없다. 네, 그리고 당당하게 맞선다. 분명하게 말씀을 드리고, 이번 거대 방송국들 총 출동할 수 있다. 그리고 분명하게 말씀을 드립니다. 모든 진실은 다 드러난다. 그래서 경찰인지 가짜 경찰인지 공모자인지 모르겠지만 제가 분명하게 얘기를 했습니다. 모든 것은 다 드러날 테니, 에, 모든 것이 다 드러날 터니 에, 공정하게, 에, 공정하게 행동하라 라고 분명하게 경고를 했습니다. 그리고 뭐 만약에 제가 어, 뭐 잡혀간다, 어, 제가 뭐 구속된다 하면은 여러분들이 역사의 증인이 될 것이다. 저는 믿고 있습니다. 많은 시청자 여러분들 그리고 많은 국민들이 어떻게 정인태가 누명을 썼고 그리고 어떻게 에, 그를 구해야 하고 이러한 것을 분명히 에, 저를 신뢰하는 그런 구독자 여러분들 그리고 대한민국 국민들이 반드시 저를 구해낼 것이다. 저는 그렇게 믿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전혀 두려워하지 않는다. 여러분들이 강하게 탄원서를 넣어주실 것이고 그리고 진실을 명확하게 밝혀줄 것이다. 저는 그렇게 믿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거대 방송국들이 대거 출동할 수 있습니다. 네, 오늘 시작으로 해서 제가 그동안 언론방송국과 많은 논의를 했고, 네, 오늘 세 시간 동안 제가 카메라 두 대 앞에서 인터뷰를 했습니다. 네, 뭐 세 시간이 아주 진이 빠질 정도로 인터뷰를 했고, 그리고 모든 상황들을 저는 낱낱이 고했습니다. 그래서 진실은 반드시 밝혀진다. 저는 분명하게 얘기를 했고, 앞으로 종교범죄대책협의회 많은 분들이 지금 많은 고통과 시련 속에 놓여 있는데 모두 다 승리할 것이다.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두려워하지 않고 있는 것이고요. 역사의 단두대, 네, 역사의 단두대에 과연 누가 설 것인가, 마지막 결전이 기다리고 있다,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살다 보면은 많은 사람들이 누명도 쓰고 고통을 겪게 됩니다. 네, 뭐 제가 전에도 말씀을 드렸지만 제가 공산국가에서 오 년 동안 거주할 때 뭐 변호사인지 변호사 단체인지 집단인지 에, 사기꾼들인지 모르겠지만 그런 자들이 에, 변호사 단체다라고 얘기를 하면서 저를 어, 정치범으로 사형까지 선고받게 하겠다 해가지고 수많은 괴롭힘 속에서 제가 고통을 겪었는데 결국에는 에, 그 법정에서 제가 승리를 했죠. 네, 승리를 하고 에, 진실이 이긴다라는 것을 경험한 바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두려워하지 않습니다. 네, 뭐 그동안 계속 허위사실을 유포시키고 에, 만약에 에, 누군가 저를 에, 함정에 빠뜨리기 위해서 고소했다 그러면은 그 자들은 무고죄와 명예훼손으로 반드시 처벌을 받을 것이다. 저는 그렇게 분명하게 말씀을 드립니다.